근데 씻으고 올게.
씻고 올 거야 지금?
어, 그래.
지금 씻고 오면 안 되고.
그거 이거 다 드라이기로 말.
우리 클레이 놀이 다 하고 이거 말리자.
싫어. 이거 좀 빌려줘.
또 빌려줄까?
아, 싫어.
다 쓰고 빌려줘?
싫어.
자, 지금부터는 폭발하지 않고 아이를 가르치는 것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 이것도 있었구나. 그래, 그러면은 이거 있으니까 이거 한번 빌려줄까?
아, 싫어. 이렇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엄마가 이거 알려줄게. 알았지? 근데 이거 한번 하고 싶대. 한 번만 빌려줘. 이거 하고 있을 때.
지금 저거 하잖아.
이거 하고 싶지?
아니야!
빌려줘야지.
아, 이거 안 돼.
이거 아직 안 기다려줘요. 빌려줘 한 번만. 아, 알았지?
음, 엄청 미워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이의 행동은 지극히 정상적입니다. 전혀 문제 있는 게 아니에요. 원래 이 나이 아이들은 미숙하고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 한번 빌려줘. 아, 이거 지금 같이 클레이 놀이 하고 있잖아. 같이 쓰는 거야.
왜? 내 생일 때 받을 건데?
이거 필요할 수 있... 그치.
내가 먼저 이걸 발견했잖아, 아까 전에.
발견했지만 그래도 지금 시간의 규칙은 같이 쓰는 거니까 바로 뺏는 게 아니고 요거까지 하고 엄마가 조금 있다가 양보해줘. 그럼 쓴 다음에 또 엄마가 다시 차례를 줄 거야.
그러면은 요거 쓰고 필요할 때 엄마가 이거 주자 이러면 주는 거야.
자, 우리가 이제 으로 다섯 가지 센 다음에 예쁘게 양보할 수 있게끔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이거 주자.
왜? 너무 조금 벌써 줘. 안 쓰고 싶다고 얘기했는데도 왜?
어, 아니 지금 이거 쓰고 싶지? 쓰고 싶대. 이거 지금 한번 빌려주자.
아, 저, 저기다가 이거만 갖다 놔야겠다. 안 보이는데 다.
우리 다 같이 재밌게 클레이 놀이 하려면 저기 가서 숨겨놓은 거 먼저 갖고 와봐.
이거 발견해야 돼.
알았어.
아, 아니, 아,
잠깐만 줘보세요. 좀 줘보세요. 줘보세요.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방에, 방에 가서 일단 그거 갖고 와. 그 이렇게 이렇게 하는 칼 갖고 와.
엄마가 찾아.
갖고 오자.
엄마 찾아.
엄마가 찾아?
어, 아니야, 엄마 찾아. 나 안 갖다 줄래.
그러면 엄마 기다릴게. 갖다 줄 때까지.
너 방까지 안 찾아줄 건데?
부탁 어투 말고요.
계속 안
네, 음,
아,
찾아줄 건데? 계속 안 찾아줄 거지?
아니야, 아니야. 눈 마주치고.
오케이.
아니야. 지금 갖고 와. 가지고 오자.
엄마를 보세요.
음.
엄마를 보세요.
나 지금 클레이도 있잖아.
지금은 예쁘게 말하면 안 돼요, 어머니.
엄마 봐봐.
클레이도 하고 있잖아.
어, 이거 얼른 가지고 와봐. 엄마 봐봐. 엄마 보세요, 일단. 엄마 보세요.
아, 왜 끌어 이줄?
방에 가서 클레이 칼 가지고 오자.
왜?
어, 저기 안에 가서 가지고 와. 일어나서.
왜 내가 혼자?
어, 가서 가지고 와.
싫어.
자, 보면은 엄마가 아이 손을 잡아 끌면서 엄마 보세요, 엄마 보세요 했더니 처음에 아이가 썼던 기술은 회피하기죠. 쳐다보지 않기. 엄마가 처음에는 아이 얼굴을 손가락을 올리다가 안 돼서 이제 아이를 팔을 잡아서 끌었어요. 근데 아이가 그럼 대본에 어떻게 나와요? 왜 끌어? 엄마가 나한테 보라고 얘기하는 건 정당해요. 그러나 이 보라는 걸 강요하기 위해서 나를 잡아서 끄는 건 정당하지 않다. 자, 이게 어떤 전략이에요? 진흙탕 싸움으로 가기 위한 아이들이 보이는 가장 흔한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엄마 여기서 기다릴게.
혼자 못 가져와. 왜?
갈 수 있어. 얼른 갔다 와.
왜냐면 너무 같이 안 가니까.
아니야, 지금 가지고 오는 거야. 일어나.
아니, 이거 끊어진다.
이거 여기다 놓고.
이거 그리는 거.
아니, 어머니 지금 풀어졌어요.
이거 그리는 거.
지금 그러면 안 되고, 네, 음, 정확하게 단호함 유지가 돼야 돼요.
이거 그리는 거.
회피를 못하고 우리가 어떤 거를 얘기하다 미소로 끝나면 그 상황은 점점 더 안 좋아지게 돼요.
네. 음.
회피하는 방법이 있죠. 고개 숙이고 눈 피하기 사용하죠.
네, 네.
그거를 하지 못하게 해야 되고, 우리가 조금 거리가 먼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하면 땡기게 되죠.
음. 네.
그러면 또 명분을 줘요. 왜 땡겨?
아.
명분을 주니까 이럴 때는 조금 더, 더 가까이 가시는 게 좋아요. 더 다가가서 정확하게 잡고 눈을 정확하게 보고, 지금은 엄마가 정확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엄마가 얘기했어.
음.
지금은 갔다 오는 시간이야. 만약에 안 되면 강제로 도울 거야. 할 수 있겠니? 얘기하시고, 그래도 안 되면 시간을 조금 준 다음에 자, 강제로 안아서 저쪽으로 데려가서 잡을 수 있게끔 할 거야. 그거를 마무리 해볼게요.
네. 이리 와봐.
갖다 주라고 얘기할 거야.
응.
왜?
다섯 살 동안 안 오면 엄마가 데리고 올 거야. 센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응.
절대 화내지 마시고요. 장소 옮길게요, 어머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정확하게 안겨놓고 절대, 절대 폭력적으로 하지 마세요. 공격적이진 않고 단호하게 한 가지만 보면서 엄마 봐야 돼.
야, 야!
엄마 봐.
비키면 볼 거야.
엄마 보면 엄마 봐.
엄마 보면 누 거지?
엄마 봐.
엄마 보면 누나?
음, 협, 협상을 하지 않아요.
왜 그래?
음, 엄마가 해줄 얘기가 있어. 지금 어머니 손 너무 꼭 잡으실 필요 없어요.
엄마 봐. 일어나. 엄마 봐. 엄마가 할 얘기 있어서 그래. 엄마 봐봐. 엄마 할 얘기 있어서 그래. 엄마 봐. 클레이, 칼 같이 쓰는 거니까 방에 가서.
왜? 나 그럼 만들 거야. 원칙 만들어.
아니야. 엄마 말 들어야 돼.
어?
엄마 말 들어야 돼. 엄마 다시 봐.
처음에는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익숙해질 때까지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 중요한 건 공격적으로 굴복시키는 게 아니에요. 규칙을 이해해야 돼요. 아, 엄마가 이렇게 한번 단호하게 얘기할 때는 내가 반드시 따라야 되는구나. 지금 삶의 룰이 있고 엄마가 해야 된다고 할 때는 해야 되는구나. 그거를 정확하게 인지시켜줘야지 끝나는 거예요. 그거를 마음을 내어서 하는 걸로. 그것까지 할게요.
여기 이렇게 딱 앉아서 엄마 봐. 그러면 딱 앉아서 딱 앉아서 엄마 봐. 봤어? 엄마 눈 피하지 말고 엄마 얘기 들을 수 있어? 어, 엄마 얘기 들어봐. 클레이, 칼 같이 써야 되니까 방에서 엄마 눈 봐. 눈 봐. 엄마 눈 봐. 눈 피하지 말고 방에서 가지고 와.
왜?
엄마 눈 봐. 가지고 올 거야? 지금 일어나서 가지고 올래?
나 방까지 안 찾아가 줄 건데? 안 갖다 줄래?
지. 일어나서 가지고 오자.
너 같이.
음, 어머님 같이 가시는 것까지 할게요. 이게 한 번 했다고 절대 아이가 완전히 변하진 않을 거예요. 이 경험이 반복해서 쌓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구분하기가 되게 중요해요. 어떤 영역을 통제해야 되고 어떤 영역은 과감하게 자유를 줄 것인가에 대한 구분하기가 아이를 교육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운 영역인 것 같아요. 보통 통제하지 말아야 될 것에 힘을 쓰고 통제해야 될 것에 힘을 안 쓰는 이런 문제가 반복해서 드러날 때 우리가 결국은 규칙이 무너지고 권위 하락이 생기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구분하기 배웠고요. 두 번째는 아이에게 훈육을 할 때 아이에게 명분을 주면 안 돼요. 훈육으로 끝내야지 진흙탕으로 갈 만한 빌미를 주는 것에 아주 주의해야 됩니다. 아이를 가르치기 위해서 너 일로 와, 어, 일로 와 하고 끌어당기는 순간 내가 잘못한 거 맞는데 엄마가 나 끌어당기고 내 팔 아파하는데 이거 사과해! 이렇게 되면 진흙탕 싸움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 싸움 들어가면 좋다 안 좋다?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아이가 엄마 말에 따르는 경험 여정이 여러 번 반복되어서 아이가 익숙해졌을 때 어머님이 저한테 의뢰해 주셨던 모습보다 훨씬 더 밝은 모습으로 아이를 통제하고 가르칠 수 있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짧은 이야기 마칠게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선생님 약속. 자, 엄지. 그렇지. 안녕, 선생님 간다.